체리키즈. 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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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꾸꾸꾸 꾸미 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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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쥬빌레 신나는 모험을 떠나자. 체리옥을 타고 날아 지구별을 지키는 우리 친구들아 모두 모여 이야기 별들로 떠나자.
채리와 사탕.
그건 뭐야?
짜자잔! 이것으로 말할 것 같으면 바로 한정판 레인보우 파티 사탕이라고.
우와.
흐, 맛있겠지?
응, 얼른 먹자.
먹자 먹자. 얼른 먹자.
그냥 먹으면 재미없고 우리 게임하자.
게임?
자, 규칙은 간단해. 우리 셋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먹는 순서를 정하는 거야. 그리고 차례대로 사탕을 집어서 자기가 꺼낸 만큼만 먹는 거지.
뭐야, 그런 게 어딨어. 그냥 먹지.
아, 그래 먹자 먹어.
왜? 재밌잖아. 아니면 뭐, 자신 없으신가?
누가 진대? 당장 시작해.
자, 시작한다. 가위, 바위, 보! 쥬빌레 상대는 쉽지.
보재기밖에 못 내니까 말이야.
자, 가위, 바위, 보! 야호!
그렇게 채리, 꾸미, 쥬빌레 순서로 사탕을 꺼내 먹기로 정해졌어요. 먼저 채리가 유리단지 속으로 손을 쑥 집어넣었어요.
기회는 딱 한 번이야.
많이 나와라. <laughs> 뭐야? 이거 왜 안 빠져? 으아, 으아, 아!
욕심을 내서 많은 사탕을 가져가려던 채리는 그만 사탕을 모두 놓쳐버렸어요.
<laughs> 채리, 이제 그만 나와줄래?
치!
에이,
한 움큼 다 가져가려던 꾸미도 사탕을 하나도 꺼내지 못했어요. 다음으로는 쥬빌레 차례가 되었어요.
쥬빌레, 너 어떻게 꺼낸 거야?
지나친 욕심을 버리면 사탕을 먹을 수 있어.
아? 욕심을 버리면 꺼낼 수 있구나.
그러네.
채리, 쥬빌레, 꾸미는 욕심을 부리지 않고 얻어낸 사탕을 하나씩 나눠 먹었어요. 그 맛은 어느 때보다 달콤했답니다.
구독,
가자.
좋아요 눌러줘.